안녕하세요. 공돌아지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 찬장이 고장이 나서 문이 제대로 안 닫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이제 수정하는 영상을 좀 올려 드릴까 해요. 음, 그래서 이제 준비물을 우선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준비물은 우선 드라이버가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지금 화면을 좀 밝힐 수 있는 LED 등, 그다음에 본드, 그다음에 디퍼가 하나 필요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조금 주의하실 게, 이게 경첩이 그, 나사의 지름이 조금 다르더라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처음에는 왼쪽에 있는 나사로 작업을 했는데, 그걸 하다 보니까 나사가 몇개 좀, 이렇게 으깨졌다고 해야 되나? 그니까, 빠가가 났죠. 속된 말로. 그래서, 어, 이거 계속 그러길래, 제가 갖고 있는 공구 세트에서 확인을 해보니, 그거보다 하나 작은 걸로 하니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작업을 하실 때그 경첩에 맞는 나사에 대한 사이즈를 맞춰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제거 같은 경우는 그 사이즈가 표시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이즈를 보니까 작은 게 5.0, 큰게 6.0, 뭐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음, 뭐 시중에 경첩 종류도 워낙 많기 때문에 그거는 만약에 이제 수정 작업을 하시게 된다면 그거 사이즈에 맞게 좀 작업을 하시면은 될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경첩을 좀 봤는데 지금 경첩에 뭐 나사가 몇개 있기는 한데 저 부분을 풀른다고 해서 분리가 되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 처음에는 이게 뭐지라고 이것 저것 막 계속 봤어요. 근데 처음에는 좀못 찾겠더라고요. 근데 막 이렇게 눌러보다 보니까 이제 위치를 찾았습니다. 네, 그래서 위치를 보니까 저 지금 제가 엄지 손가락으 누르는 부분, 거기를 누르니까 이제 그게 분리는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빠지지는 않, 않더라고요 아무리 힘을 가해도 빠지지는 않아서 이게 보니까 지금 제가 제 사진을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화면 쪽으로 이제 뽑아야 되는 건데 이게 하나만 분리를 하려다 보니까 분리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요거는 경첩이 세 개가 있는데, 그세개 모두를 좀 분리를 해서 해야 될것 같습니다. 그럼 결국은 분작이 분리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 요거를 다시 좀 이렇게 어떻게 되는지 원리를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저 뒤쪽 부분을 꽂히고, 이제 힘을 줘서 누르게 되는데, 저 지금 제가 엄지손가락 당기는 부분을 당겨서, 누르면 딸깍 소리가 나면서 이제 체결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저거를 분리하기 전까지는 그문 말고 벽 쪽에 붙는 경첩의 그 나사들을 볼 수가 없어요. 그 위치들이 이제 볼 수가 없는 위치들이어서 네. 그래서 지금 저벽 쪽에 있는 저 하얀색으로 돼 있는 부분이 이제 볼트가 들어가는 부분인데 그 부분에 이제 저 분리된 부 경첩에서 분리된 부분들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저걸 분리를 하지 않으면 저걸 뽑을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제 저 분리하는 방법을 찾는데 좀 시간이 좀 오래 걸렸습니다. 네, 안을 보시면 이제 저런 식으로 좌우로 이제 볼트 구멍이 있고요. 이제 저렇게 이제 체결이 됐을 때는 이제 보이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분리가 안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저걸 열어야지 이제 안에 볼트를 분리를 해서 체결력이 떨어진 부분들을 이제 뭐 본드로 보강한다든지 해서 이제 강도를 다시 잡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이 작업 자체는 되게 간단하고요. 그러니까 처음에 저는 저걸 뜯는 게좀 어려워서 그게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저 안에 지금 제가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부분이 저게 흰색 그 안에 동그란 흰색 부분이 튀어나왔었는데, 이제 저걸 다시 밀어놓고 강력 조착 제로 붙여가지고 마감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한 30분 정도 굳힌 다음에 다시 조립을 해서 이제 사용 현재는 지금 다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뭐 문제 없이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인터넷에서 경첩을 찾아보면 다양한 종류가 있고요 그 찬장에는 보통 일반적으로 요런 형태를 많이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거 같은 경우는 요 지금 벽과 체결되는 볼트 두 개가 이 안에 있어서 이제 찾을 수가 없었, 없었던 거고요 일반적으로 시중에서 판매되는 경첩 같은 경우는 위 아래로 보이는 별도의 이제 볼트홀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이용을 해서 뭐체결을 하거나 분리를 하시면 될것 같고요 형태를 보시면 뭐 이런 형태도 있고요 이게 제 거랑 비슷한 거죠 지금 요걸 한번 볼까요 요거는 이제 요 안을 이제 그 어떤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던 방식처럼 뭐 그런 거이게 분리를 해야 되는 구조이고요 그러니까 모양상으로는 요게좀더 이쁘고요. 지금 요런게 이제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던 그런 형태입니다. 조금 복잡한 형태이고, 다만 이제 외관상으로는 훨씬 더 좋고요. 뭐 종류는 많으니까 뭐 인터넷에서 찾아도 되는데, 그 여기 들어가도 이제 이거를 뭐 분리하고 체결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이 따로 없어요. 그래서 뭐제 영상 참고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작업이 완료가 됐고요. 그래서. 지금 뭐 문제 없이 결합이 잘돼 있고 이제 간격도 떨어져 있지 않고 잘돼 있는 것을 활수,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단차도 없이요. 네, 잘 작업이 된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